집순이사업일기입니다. 오늘은 유월달 매출에 대해 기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달은 가장 매출이 저조한 달이었고 오십만 원 정도의 매출이 일어났으며 순이익은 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주문 건수는 총 일곱 건입니다. 일곱 개 팔아서 십일만 육천 원에 남긴 거면 마진율은 삼십 퍼센트였고 객단가는 칠만 원 정도 됐습니다. 업로드 양은 주 오 일 열 건씩 올렸고 그동안 영상이 좀 뜸했는데 이제 해외 구매 대행업으로 영상을 제대로 만들어 보려고 해서 분석하는 시간도 가지고 컴퓨터로 영상 찍는 방법도 익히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지금 매출 기록이 세 번째 매출 기록인데요. 칠월인 지금 현재는 유월달 매출보다는 조금 더 올라온 상태인데 칠월달 매출일기는 다음 영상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하는 방식이 조금 바뀌었는데요. 원래는 하루에 소싱과 키워드 작업과 업로드 세 가지 작업을 동시에 했는데 지금은 업로드 양을 열 개로 줄여가지고 날을 잡아서 하루에 소싱을 백오십 개 하고 키워드 작업도 백오십 개를 몰아서 하고 그리고 옵션명 수정하고 업로드 하는데 이십 분씩 걸려서 하루에 거의 이십 분씩 일을 한 것 같고 나머지 시간에는 좀 놀았던 것 같습니다. 반성하는 부분은 처음 목표가 스토어에 상품을 사천 개 올리는 거였는데 지금은 한 달 동안 약 백 건에서 이백 건 가량을 올려서 이천삼백오십 개가 올라가 있습니다. 한 달에 천 개씩 업로드할 때와는 정말 확연하게 업로드 수가 줄었는데 그래도 기존에 깔아둔 이천 개의 상품이 있어서 하루에 열 개씩 올려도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반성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어떤 행동을 해서 결과값을 확실히 얻을 수 있는 걸 안다면 이 행동량을 늘려서 이 결과값을 늘려야 되는 게 상식적인데 주문을 받으면서 처음에 전화 응대와 진상 고객님을 상대를 하면서 멘탈을 전혀 관리하지 못해가지고 업로드를 하는 것 자체가 두려워져서 업로드 양을 줄이게 됐는데요. 이제는 멘탈 회복도 많이 됐고 제가 걱정했던 자금 문제와 전화로 문의 오는 이 씨에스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업로드를 하지 못할 두려움 같은 건 좀 사라진 상태라서 업로드를 다시 양을 늘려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나 팔월 달에는 업로드 위주보다는 유튜브 영상을 좀 더 열심히 올려보는 쪽으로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칠월 달 매출도 드라마틱하게 나오지 않을 것 같고 팔월 달 매출도 드라마틱하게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매출 백 정도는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월 달과 팔월 달이 그렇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상품을 하루에 오십 개, 육십 개씩 업로드 했을 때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자금인데요. 제가 정말 통장에 이십만 원일 때 이 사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주문이 돈이 없어서 못 팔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이, 삼만 원대, 오, 육만 원대 제품도 주문이 많이 들어오지만 가끔 가다가 오십만 원, 삼십만 원대 제품이 정말 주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금이 묶일까 걱정을 했는데 올라핀테크라고 수수료를 일 퍼센트 정도 받고 이십만 원 이상의 상품을 선정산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저희가 구매 대행을 할 때 정산을 받는 주기가 거의 삼 주가량 되는데요. 상품이 발송에서 도착까지 걸리는데 이, 삼, 이 주 정도가 걸립니다. 그리고 상품이 고객에게 도착하고 나서 일주일 뒤 정도에 정산이 들어오는데요. 쿠팡이나 이런 것들은 또 다르게 정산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자금이 한 달가량이 묶이는데요. 선정산 프로그램이 국내에서 송장이 찍히기 시작하면 그때 바로 정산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용대출 필요 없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건이라서 그렇게 되면은 이 주 정도면 정산을 받을 수 있으니까 신용카드에서 나가는 그 비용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자금 묶일 걱정. 사실은 아직까지 자금이 모자라서 못 팔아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괜한 걱정을 했는데 이제 이런 걱정, 이런 괜한 걱정마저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다른 해결법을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 휴대폰으로 사업자 번호를 다 연결시켜놔서 스토어 여섯 개에서 문의가 다 제 번호로 왔는데요. 문의가 사실 시도 때도 없이 오는 게 문의입니다. 엄청나게 자주 오는 건 아니지만 문의가 정말 밤 열한 시에도 오고 새벽에도 오고 이래서 약간 일과 생활이 전혀 분리가 안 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요. 그래서 집에 남는 공기계 폰이 있었고, 공기계 폰이 없으신 분들은 당근이나 중고나라에서 오만 원 정도의 갤럭시 공기계 폰을 살 수 있는데요. 그 공기계 폰에다가 알뜰폰 유심을 넣어서 사업자 번호를 따로 만드시는 걸 정말 강추드립니다. 전화번호를 사업자 번호를 따로 만들고 나서부터 정말 스트레스가 많이 줄었고 일을 할 의지가 좀 더 생기는 환경이 됐습니다. 업무량이 있는데 문의까지 처리하려면 시도 때도 없이 온 이 외부로부터 처리해야 될 일에 약간 중심을 잃곤 했는데 이제는 전화번호를 따로 분리를 해서 제가 원하는 시간에만 고객에게 응대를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또 제가 원래 아이폰인데 갤럭시는 카카오톡 문자를 일괄 발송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주문이 늘면 그 방법을 써서 통화번호를 받을 수 있게 된다면 더 편할 것 같고, 꼭 갤럭시 폰에 알뜰폰 유심을 등록해서 사업자 번호를 무조건 따로 만드시는 걸 무조건 추천합니다. 해외 구매 대행 사업하실 분들은 무조건 사업자 번호 따로 있으셔야 됩니다. 스트레스 안 받고 이 일을 오래 지속하려면 필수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비용도 알뜰폰 유심비가 칠, 팔천 원 됐고, 제가 삼천삼백 원짜리 요금제에 가입을 했는데 저번 달에 나온 요금표를 보니까 육백육십 원인가? 이렇게 문자 데이터 이런 걸 다 포함하지 않은 요금제를 쓰는데 문자 하나 보내면 이십일 원이 나가요. 그렇게 결제가 돼서 육백 얼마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또 카카오톡 서비스를 이용해서 고객들에게 문자를 보내게 되면 문자 비용도 안 들어가니까 상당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돈도 많이 안 들고 아톡이라고 이천 원 정도의 공칠공 번호를 제공해주는 앱을 썼었는데 그 앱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휴대폰을 따로 만드시길 정말 강추드립니다. 유월달은 딱히 영상도 열심히 만들지 않았고 스토어도 열심히 운영하지 않았고 좀 제가 유지 가능한 방법을 찾는 시기를 겪었던 것 같아서 특별하게 보고드릴 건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유월달 집순이 사업일기 매출 기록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집순이 사업일기 칠월달 매출일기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가 구매대행할 때 사용하는 헤이셀러 프로그램이 지금 일주일 동안 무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영상 더보기란에 적혀있는 추천인 코드를 쓰시면 일주일을 더 받아서 총 이 주 동안 헤이셀러 프로그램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해외 구매대행 하실 분들은 한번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런 좋은 혜택들 꼭 가져가시고요.
저도 헤이셀러 쓰기 전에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하기 전에 프로그램을 먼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써봤는데요. 두 개 정도 써보고 지금 헤이셀러 프로그램에 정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챙길 수 있는 혜택들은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